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 아빠 공빠.
공마입니다. 네, 얼마 전에 신문에 났어요.
최고급 실버타운 논란. 75세 넘으면 실버타운 못 가요.
네. <laughs> 저번에 시그널하우스에서 80으로 이렇게 제한을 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야기들이 많으시고 화내시고 막 이러셨어요.
네.
민원도 받았다고 하시고.
네.
그런데 5세가 더 단축이 됐죠.
네, 75세로.
네, 더클래식 500에서 지금 75세 이상은 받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기사화 된 거고요.
좋은 곳들은 더 내려올 겁니다. 작년에도 제가 몇 번 이야기 드렸는데 계속 낮춰질 거다.
얼마까지 낮춰질까요?
저는 앞으로 70세까지 낮춰지리라 확신합니다.
그럼 진짜 빨리 들어가야 되겠네.
들어가려면 빨리 들어가셔야 되고, 뭐 늦게 들어가시면은 그 좋은 곳들은 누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왜 비싼 돈을 내고 나이 들어서 들어가시는지 그 자체가 이해가 안 되거든요. 돈 아깝잖아요.
근데 지금 지난번에 우리 동아일보에 났을 때 왜 그 젊은 나이에 그렇게 들어가려고 하냐고 그게 이해가 안 돼서 저희가 악성 댓글을 얼마나 많이 받았어요.
그건 이제 이해를 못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건 뭐 논할 게 안 되고요. 그분들은 요양원과 구별도 못 하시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아무튼 75세로 낮춰지고 있고요.
아, 네.
제 느낌으로는 80세로 하고 있는 곳들이 몇 곳 있죠. 그리고 85세로 하고 있는 곳도 몇 곳 있는데 그곳들도 다시 드러나진 않지만 그 밑으로 연령 제한이 있지 않을까.
그렇죠. 70대를 선호하는 거죠.
네, 느낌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우리가 뭐 알 수도 없고.
그렇죠.
네.
그건 뭐 개인정보를 어떻게 들춰서 할 방법도 없고.
네. 그리고 실버타운도 그거를 공개할 의무도 없고.
그렇죠.
그리고 이게 뭐 원하시는 그것들이 또 어떤 형을 나는 원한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뭐가 어떻게 지금 대기가 되고 있는지를 솔직히 알 수가 없어요.
네. 네. 75세로 낮춰졌는데 계속 낮춰지리라 저는 생각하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지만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실버타운이 미국과 일본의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토대로 해서 만들어졌거든요.
네.
미국은 네 가지 종류의 시니어 타운이 있습니다. 가장 젊으신 분들, 55 플러스 시니어 타운, 아주 액티브하게 사시는 분들.
네. 저희 같은 경우가 실버타운 들어가서 이제 그렇게 살고자 하는 거죠.
그렇죠.
인디펜던트 리빙이죠.
그렇습니다. 이곳은 독립적으로 생활하시는 분들. 세 번째는 assisted living, 일상생활에 약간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들어가시는 곳이 assisted living이고요.
네.
네 번째가 nursing home. Nursing home은 우리나라 요양원과 마찬가지 개념입니다. 전적으로 돌봄이 필요하신 분들이 들어가시는 곳. 이렇게 네 가지 형태의 시니어 타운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실버타운은 많은 분들이 이 네 가지의 전체를 한 실버타운에 요구합니다.
지금 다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또.
네. 그러니까 이런 나이에 대한 논란도 서로가 생각들이 틀린 거예요. 저희는 70세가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55 플러스 시니어 타운이거든요. 아주 활발하고 액티브하게 누릴 건 누리면서 열심히 노후를 보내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이 들어가는 곳이 55 시니어 타운이고, 우리나라는 60세예요.
그렇죠.
그게 저는 안타깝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저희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많은 분들은 80 넘어서 들어가겠다, 이런 분들은 좀 틀리죠. 그분들은 아마도 뭐 assisted living 정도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 전에 내가 혼자서 독립적으로 생활할 때는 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기자님과도 전화통화를 했었는데 nursing home까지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실버타운 안에.
근데 기자님들도 잘 몰라요. 통화를 해보면. 이게 뭐 전반적으로 다들 아직은 잘 모르니까.
실버타운도 노인복지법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것이거든요. 노인복지법에 양로원, 노인복지주택이 실버타운이에요. 양로원 중에서는 유료 양로원이고요. 양로원의 시설 규정, 직원 배치 규정이 있고요. 그리고 노인복지주택도 마찬가지로 시설 기준과 직원 배치 기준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것이라서 거기에 너싱홈, 요양원의 기능을 요구를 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법에 위배되는 것이고 구조적으로 맞지도 않죠.
네.
요양원은 노인 의료복지시설입니다. 실버타운은 노인 주거복지시설이고요. 전혀 다른 개념이고 시설 기준, 직원 배치 기준이 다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미국의 네 가지 형태의 실버타운을 우리나라 한 곳에 요구를 하니까 힘들죠.
네. 실버타운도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걸 시스템으로 만들자니. 그래서 지금 60대가 막 들어오는 것들도 반갑기도 하지만 아, 이분들이 잘 버틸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하게 되는 거고, 70대가 들어오시면 가장 좋고 실버타운 입장에서는 이제 80세는 안 받고 싶은데 기존에 계신 분들이 80이 넘어가시기 때문에 어차피 거기도 다 소화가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요양보호사들이나 또는 직원들이 어쨌든 도움을 또 드릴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점점 나이가 드셔서 그렇게 너싱홈, 요양원의 기능까지 필요한 분들을 또 가시기 싫다고 하니 그런 부분들도 또 가지고 있는 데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니, 계속 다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주간보호센터는 다 넣고 있고요. 방문 요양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다 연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린 연령 제한은 주 연령 제한입니다.
그렇죠.
또 오해하시는 분들은 내가 집 팔고 들어갔는데 그럼 75세에 쫓겨나는 거냐?
나가는 거냐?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렇지 않고요. 들어가는 연령이 75세로 한다는 거지, 들어가시면 100살, 120살 사셔도 계속 사시는 겁니다.
네.
뭐 걸어다니고 식사하고 그러면 쫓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건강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는 얘기는 우리가 지금 실버타운 입주하는 그 나이가 점점 내려오고 있다.
네.
네, 그래서 80세도 아니고 이제는 아주 좋은 곳은 75세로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75세에서 80세들도 지금은 이제 거의 막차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더 시그넘 하우스가 80세로 내렸다가 욕을 바가지로 먹었죠.
네.
그러고 나서 더 클래식 500이 75세로 내렸더니 신문에서 또 두들겨 맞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지금 욕을 지금 다 맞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른 실버타운들은 숨 죽이고 가만히 있다가 한 1년쯤 뒤에는 다 이제 75세로 확 낮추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미 분위기가 자꾸 그렇게 돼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는 시그넘하우스나 더 클래식 500이 잘한다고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실버타운들이 변화도 있으면서 젊은 분위기도 이렇게 바꿔줘야죠.
그렇죠.
몇 개 안 되는데 그걸 가지고 우리가 나눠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막 이런 불만이 계세요. 아니, 그러면 내가 지금 80세인데 이제 나는 못 들어가냐.
네.
기분 나쁘시다는 거죠.
네.
막 또 화내시고 그러잖아요.
화내셔도 뭐 어쩔 수 없고요.
얘기를 해주세요. 그런 분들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한 실버타운을 만들어야죠. 저는 좀 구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55 플러스 시니어타운, 저희가 생각하는 실버타운은 그거거든요. 열심히 들어가서 진짜 폼나는 노후를 끝내주게 보내자.
근데 그렇게 실버타운들이 다양하게 이제 만들어질 것 같아요.
네.
분위기들이. 저희도 컨설팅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실버타운을 만들어 달라 얘기한 데도 있고, 생각하시고 구상을 하시는데 너무 좋다.
네.
저희가 잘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데도 있거든요. 노후에 어디에서 살지 고민인 분,
노후에 어떻게 살지 고민인 분
부모님 걱정이 되시는 우리 자녀분들,
모두들 이 책을 보셔야 합니다. 노후 전문가로서 7년 동안 공부한 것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실버타운이 궁금하신 분들은 실버타운 올가이드를, 그리고 그 외 내가 어디에서 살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 두 책은 지금 전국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노후의 집.
영상으로 보시기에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책을 만들었거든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약간 세면, 제가 실버타운 들어가서 어르신들을 잘 관찰해 보면 사실은 한 70% 정도 어르신들은 별로 시설 프로그램이라든지 참여도 안 하시고 단순하게 고급 아파트, 새끼 밥 챙겨주는 고급 아파트 개념으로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분들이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요. 그분들이 아주 열정적으로 저희처럼 젊을 때가 있었고, 들어가실 때는 60대에 활발할 때 들어가셨는데 한 20년 지나고 나니까 80 넘었는데 귀찮죠.
지금 80대가 되셨어.
집에 있는 게 편하고. 그래서 그렇게 프로그램이나 시설 이용을 잘 안 하셔요.
그래서 그냥 나는 여기서 조용하게 편안하게 살면 됐다 이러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네. 그런데 그런 분들이 건강하시니까 재계약할 때 나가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네.
본인이 나가고 싶어 하지도 않고 그럼 내보낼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많고, 더 클래식 500이 재계약률이 90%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안 나가신다니까요.
내가 이용은 못하지만 그 돈을 그냥 다 내주고 사시겠대. 그럼 사실 고맙잖아요.
고맙죠? 네, <laughs> 고맙죠.
그런데 이제 조금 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가성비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또 지혜로우신 분들은 딴 데로 가야 되나?
네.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또 옮기십니다. 그런 분들이.
네, 그래서 저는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내가 이용도 안 하는데 지금 그 시설비나 커뮤니티비 이런 거 다 내가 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다른 생각 하시게 되죠.
하죠. 예.
네, 저희 같으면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꿈이 그거였잖아요. 여기저기 많이 살아보는 거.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죠.
네.
내 집을 놓고 실버타운에 들어오셨으니까 이 실버타운에 내가 평생 목숨 걸 필요는 없잖아요. 다른 곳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그거를 잊지 말아야 돼요.
네.
나는 여기가 참 제일 좋다 이러고 살지만 더 좋은 곳이 있어 항상.
네.
그렇지 않아요?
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실버타운이 많으면 상관이 없는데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곳이 대략 한 24개 정도 해드리는 거고, 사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범위를 넓힌다 하더라도 몇십 곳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 곳들을 기존에 먼저 들어가신 분들이 선점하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비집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저는 그것을 자원을 효율적으로 이를 활용하는 측면에 있어서도 입주 연령은 낮춰야 된다.
네.
실버타운은 거기에 맞춰서 낮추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새로운 실버타운을 만들면 됩니다. 사시던 분들을 또 옮겨갈 수 있는 그런 곳들을 저는 실버타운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싶어요. 왜냐하면 실버타운에 사시면서 전혀 활동도 안 하시고 프로그램도 안 하고 시설 이용도 안 하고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분들은 아까운 돈을 다 생활비로 내고 계시니까 좀 아깝기도 하고, 60대 70대 분들 중에서도 새끼 밥 먹고 그냥 편안한 그런 노후 주거지로서 실버타운이 필요해, 이런 분들은 실버타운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이곳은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제가 만들게 된다면 60세부터 100세 넘어서까지 걸어 다니고 식사하실 수 있고 요양원 가시지 않을 정도로 건강하다, 그럼 슬로우 실버타운을 만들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실버타운을 만드시게요?
근데 만들고 싶은데 만들도록 해야죠. 이곳은 비용도 좀 낮췄으면 좋겠어요. 시설이라든지 직원들 인건비도 좀 줄일 수 있거든요. 최소한의 그런 개념으로 해가지고 비용도 좀 낮추고 그런 분들이 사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또 우리가 후기 고령자 실버타운을 찾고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것이 미국 개념으로 하면 Assisted Living입니다.
리빙이 되는 거죠.
일단 요양원은 가시기 전 단계인데 돌봄이 좀 필요하다.
약간의 돌봄, 뭐 생활 돌봄 정도가 필요하다 이런 거죠.
예, 그렇죠. 이런 곳은 아까 실버타운하고 개념이 또 다릅니다.
그렇죠.
이건 직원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냥 일반 실버타운보다는 직원들이 더 필요하거든요. 손이 더 가야 되니까. 그러면은 비용은 좀 더 내셔야 되거든요.
네.
직원들 인건비를 함께 부담하셔야 되니까요.
실버타운은 저희가 그냥 생각해서 이야기한 거고 개념은 좀 정립이 좀 되고 용어도 좀 정립이 돼야 되겠죠.
예. 이런 것들을 자꾸 제한을 해야 우리 정책자들이라든지 우리 학자분들이 연구를 하실 수 있거든요.
네.
제가 미국 실버타운을 공부를 해보니까 비용 자체가 55 플러스 시니어타운이 제일 저렴하고요. 그 다음 인디펜던트 리빙이 그 다음으로 비싸집니다. 그리고 assisted living이 아주 비쌉니다. 이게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점점, 점점.
왜냐하면 55 시니어타운은 본인들이 다 하고 직원들의 손이 필요 없거든요.
네.
자발적으로 다 하고, 인디펜던트 리빙도 거의 그런 개념이에요.
네. 네.
그런데 assisted living은 손이 필요하거든요. 저희가 말씀드리는 후기 고령자 실버타운은 손이 가야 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을 생각하셔야 된다.
네. 이렇게 좀 다른 기업이나 이런 실버타운을 뭔가 새로 만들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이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말한 심플 이런 실버타운, 가성비 실버타운이죠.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 주시면 좀 젊은 사람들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밥 주는 아파트를 하는 이유가 밥 주는 아파트를 찾아서 모든 아파트를 일단 우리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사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 개념과 좀 가깝죠, 사실은.
네. 그렇죠. 오늘은 그래서 실버타운 입주 나이가 점점 낮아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고 또 이런 실버타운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도 함께 드려보았습니다.
네. 오늘 또 저희와 함께 이야기 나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잠깐 저희가 매주 토요일 3시에 라이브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조금씩 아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조금씩 많이 들어오실 것 같아요. 네, 매주 3시에 저희 라이브에 수다 떨고 싶으신 분들 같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건 바로바로 즉문즉답, 저희 아는 선에서 활발하게 서로 이야기 나누는 소통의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